교회도 주님이 세우신 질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질서 안에서 순종하는 그 순종이 아주 특별한 것을 여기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종을 잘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은 드리운 머리털은, 머리가 깁니다. 드리운 머리털은 자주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이었구나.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었다는 것이 뭡니까? 주님의 손길을 끌어내리는 것이, 주님이 끌릴 수밖에 없는 것이 뭘까요? 주님은 순종하는 사람, 특별히 순종하는 사람에게 매이는 거예요. 철저하게 순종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매이고, 순종하는 교회에 주님이 매이고, 그래서 주님 역사를 나타내시는 겁니다. 이거 잠깐 듣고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십팔 장입니다. 십팔 장 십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십 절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주님의 이름 앞에 자기를 굴복시킨 사람 두세 사람 있는 곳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 나타내는 거예요. 드리운 머리털은 순종하는데 그게 자주빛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하게 순종하는 무리들, 그 무리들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고, 그래서 땅 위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 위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누굴 통해 주님 역사하십니까? 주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사람 통해서 주님이 역사 나타내시는 겁니다. 하나의 하늘의 비라리 죽으면은 많은 믿는다. 죽는 것이, 순종하는 게 죽는 겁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 뜻 앞에 굴복하는 그것이 그게 순종하는 거예요. 죽는 겁니다. 자, 아가 칠 장 다시 봅시다.
오 절 끝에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였구나. 그러니까 주님은 순종하는 사람들을, 철저하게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매인다는 게 뭡니까? 그 주님 손길을 끌어내리는 거예요. 육 절 사랑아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쾌락하게 하는구나. 그 주님을 여기 쾌락하게 하는구나. 주님을 진짜 기쁘시게 하는구나. 주님 마음을 정말 시원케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칭찬하는 교회, 주님이 주님께 정말 기쁨을 드리는 교회가 이제 어떤 교회인지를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그거, 그거에 대한 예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칠 절 봅시다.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자, 너의 키는 종려나무 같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성경 에스겔 사십일 장에서 주님을 종려나무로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종려나무 같고, 그러니까 아가서 이 장에서는 주님은 백합화라 그랬고 우리는 백합화 같다고 했는데, 에스겔서에서는 주님은 종려나무라고 했습니다. 그룹 사이에 있는 종려나무, 그리고 그룹 천사 사이에 있는 종려나무, 종려나무가 그리스도의 그림자인데, 천년왕국 성전에는 종려나무가 많이 그려져 있는데 종려나무가 예수님의 그림자입니다. 그런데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그러니까 주님을 많이 닮았다는 겁니다. 종려나무는 키가 굉장히 큰데요. 이제 이 교회도 주님을 점점 닮아서 장성하는 분량이 충만한 것 자꾸 자라는 겁니다. 교회가. 에베소서 사 장 찾아봅시다. 에베소서 사 장 사 장 십삼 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궤술과 간사한 유혹에 빠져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입음으로 연락하고 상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 그리스도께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래서 이 종려나무는 다른 나무들이 다 죽는 곳에도 그 나무는 살아남습니다. 뿌리가 백오십 미터에서 이백 미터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사막 기후에 잘 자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려나무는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여기 종려나무 같다는 것은 주님을 점점 닮는, 닮았다는 겁니다. 주님을 많이 닮아서. 그래서 종려나무는 뿌리를 아주 깊게 내리는 것처럼 교회도 뿌리가 점점 깊어지고 튼튼해지고 그래서 많이 성장하면은 성장할수록 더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아가서 칠 장 보시겠습니다. 칠 장 칠 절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키가 많이 자랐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지금 한 삼십 년 이상 지나면서 키가 많이 자란 겁니다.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 송이 같구나. 열매가 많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그 열매를 주님이 거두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은 주님이, 주님께 영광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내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 그래서 점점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고 뿌리를 깊게 내리는 것처럼 아주 견고하면서도 성장하고 열매를 많이 거두, 거두, 거두고 그래서 이제 그 열매를 전 주님이 거둬가시는 겁니다.